예, 바다가 보이는 통영입니다. KTN한국방송 시청자 여러분, 여기 바로 앞에 농민과 함께 하는 통영 농협 바로 뒤편에는 서호 전통시장이 보입니다. 예, 서호 전통시장에 이렇게 정말 너무 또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정말 너무 서호 통영시장 굉장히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아주 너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멋진 해물들이, 싱싱한 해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서호장어, 예, 전복집, 예, 진영화로, 현진수산, 예, 순선화로, 행운수산, 장어나라, 바다소리 수산, 예, 엄청나게 싱싱한 해물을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통영 서호 시장이랍니다. 조금 전에 저희들은 그 시락국 먹으라, 시래기국 먹으라고 가서 해서 우리 경상도에서 말하는 그냥 시래기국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돌장어 시래기국이더라고요. 그래서 통영에 오면 굉장히 볼거리가 많습니다. 온 주변이 다 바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물도 얼마나 깨끗한지 너무 좋습니다. 시래기국이, 시래기 장어국이라는 것을, 장어, 돌장어 시래기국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우리 형제들은 지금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예, 통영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KTN한국방송 유광식이었습니다. 통영으로 오세요.